형님, 오늘 목표 조가 어떻게 되십니까?
바다가 주는 만큼 3마리.
바다가 주는 만큼. 형님, 오늘 컨디션 매우 좋다, 좋다, 보통이다, 안 좋다, 매우 안 좋다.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냥 중간.
아, 보통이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꿈자리 어떻게 되세요?
잠을 못 자갖고 꿈을 꾸지 못해갖고.
누님 오늘 지금 이 기분 노래 한 소절.
아, 노래?
오늘 멤버 중에 라이벌 있다면?
라이벌이요?
네.
아유, 라이벌 박재희.
짜잔!
나와줄 참돔에게 저기 영상 편지 한번.
영상 편지요?
네.
<laughs> 반갑다고 인사해야겠죠?
왔어! 지연이 왔어!
몇 자입니까?
작아요.
아.
다 왔어, 다 왔어.
오.
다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오케이.
아주 예쁜 참돔
와우.
네, 사이즈는 저기 또 나오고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참돔.
네. 오케이.
네, 이쁩니다.
제이 형이네.
벌써요?
제이 형 히트.
짜잔!
와.
요즘에 제2 어복이 돌아왔습니다.
후이! <laughs> 아, 좋습니다.
몇 미터였습니까?
20m에서 왔습니다.
20m. 차이 많이 나네. 저기 43이라던데.
아, 그래요?
몇 센치예요?
직공에도 막 와.
이거 42.
42.
짜잔! <laughs> 오늘 첫 참돔이다.
오케이, 화이팅! 형님, 오늘 목표 조가 어떻게 되십니까? 몇 센치 몇 마리?
큰 거 나오면 좋겠지만은 뭐 그냥 바다가 주는 만큼 3마리?
바다가 주는 만큼 상살이어도?
그렇죠.
형님, 오늘 컨디션 매우 좋다, 좋다, 보통이다, 안 좋다, 매우 안 좋다.
뭐 컨디션은 오늘 잠을 한숨도 안 자고 왔지만은 한 마리만 잡아보려고 지금 노력입니다. 제가 참돔 흘림 낚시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오늘 뭐 한 5자 한 마리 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어떠시냐고요?
컨디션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냥 중간.
아, 보통이다?
예.
아, 알겠습니다.
묻는 말에 대답을 하라고.
제이 형님, 꿈자리 어떻게 되세요?
네. 꿈자리요? 잠을 못 자갖고 꿈을 꾸지 못해갖고 오늘 꿈이 뭔지 모르겠는데.
꿈이 없다? 알겠습니다.
꿈이 없다.
네. 누님 오늘 지금 이 기분 노래 한 소절.
아, 노래?
자, 패스.
강을 건너지 마.
형님 오늘 멤버 중에 라이벌 있다면?
네. 라이벌이요?
네.
아유, 라이벌 박재희.
제이 형님?
항상 내 옆에서 하는 박재희.
제이 형님만 이기면 된다?
그럼 제이가 그냥 다크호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와줄 참돔에게 저기 영상 편지 한번.
영상 편지요?
네.
<laughs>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안 나오면 말고.
반갑다고 인사해야겠죠?
미리 반갑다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찾아와서 고맙다고요.
네.
지연이 히트!
다 왔어요.
우와.
아따, 지연이만한 것만 오네. 아, 뜬 긴 게 좋다.
내가 만들었어.
오케이.
딱 이 사이즈요, 어제.
오케이. 두 마리.
자, 여기 아이라인 이뻐요, 이뻐.
오, 오케이. 네, 됐습니다.
히트 뒤에.
제이 형님 뭐 문제 생기셨습니까?
아니요. 지렁이 끼는 게 너무 힘듭니다.
우리가 못하나 봐. <laughs> 그지? 우리가 못하나 봐.
우리가 못하는 거지.
선수들만 잡네, 그지?
오.
오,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역시 성렬이야. <laughs> 성렬이가 누구지?
오.
생타이로 잡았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한 5자인가요?
5자 너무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무슨 일이세요?
아, 캐스팅 던지다가 백러시가 나가지고요.
아,
손에 안 맞았어. <laughs> 캐스팅 하다가 이거 <laughs> 큰일 났.
우와.
왔어? 드디어 잡았다. 야, 40m까지 흘렸어. <laughs> 야, 근데 계속 차고 나가. 오프닝을 그냥 하라는 거지? 자, 지금 해가 중천에 떠 있긴 하지만 사실은 시간은 7시 좀 안 됐거든요. 오늘은 야미도항에서 참돔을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laughs> 다른 분들은 생타이를 해서 밑으로 내려서 뭐 15에서 20 요 정도에서 했다고 하는데 저 지렁이를 달고 하도 안 낚여서 그냥 계속 흘렸어요. 한 40m까지 <laughs> 흘렸더니 차고 나갔는데 크지는 않아요. 자, 보입니다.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붕어예요. <laughs> 붕어예요. 근데 얘가 40m 넘는 데서 왔어. <laughs> 내가 민망스럽네. <laughs> 자, 얼굴을 봤다고.
자, 오후에는 그냥 바로 갈게요.
네. 야, 창피하니까 이 참돔이 드랙도 못 차네. 가서 만둣국을 한 그릇 먹읍시다. 아침을 주네요. 만둣국.
아니요.
아, 성렬이가 누군데? <laughs>
성렬아 몇 미터야?
30에서 40.
그치, 나 40에서 이게 더 낫다.
그냥 바닥 콩콩이야.
아가다, 아가. 어쨌거나 참돔. <laughs>
아, 이쪽 군산 참돔 시기는 4월에서 한 10월까지 하는데요. 그 중간에 9월 정도에는 쭈꾸미 낚시 때문에 좀 전문 배들만 좀 나가고 있고요. 아, 오늘 패턴이 되게 예민해서 조금 어렵기는 한데 지금 두 가지로 나뉘어서 하고 있거든요. 생타이하고 지렁이를 하고 있는데 생타이는 좀 속도를 빠르게 해서 5바퀴까지 올렸다 내렸다 하고 바로 직각으로 내려서 하고 있고, 렁타이는 좀 많이 흘려서 속도를 엄청 느리게, 아주 느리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좀 활성도가 좋을 때는 아무 상관이 없네요. 그냥 아무나 다 무는데 지금 물이 좀 멈춘 상태고 좀 이따 들물이 들어오면 다시 피딩이 올 거라고 하니까 그때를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도 방생 사이즈가 물론 있죠. 근데 실제로 규정된 사이즈는 25cm지만 저희들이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한 35? 40 요 정도에는 좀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좀 특이하게 참돔은 좀 생명이 그러니까 오래 살아요. 40년 이상을 살고 또 크기가 미터급까지 나오니까 그런 뭐 지금 시기에서는 미터급 이렇게 노릴 수는 없지만 작은 거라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참돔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우리나라 그 전역에 다 나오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은 좀 중요한 자원 중에 하나예요. 이 참돔으로 인해서 먹이 사슬 그 중간쯤에 있어서 그 위로 가는 개체수라든지 아래를 다른 고기들 어종에 어디에 서식하는지에 되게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참돔이 뭐 전역에 다 퍼져 있으니까 제주도 수심 깊은 곳 큰 참돔 좀 많이 나오죠. 그리고 뭐 서해 쪽에 보면 군산, 인천, 뭐 남해 쪽까지 다 이렇게 나오니까 참돔 낚시는 어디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 시기 시기에 따라서 아래로 위로 다니시면 됩니다.
자, 낚싯대를 다 올리시고 반대편으로 넘어오세요. 배 돌려야 되겠어요. 들물 이제 바람 맞게요.
왔다!
처음에 먹다가 뱉었는데 또 따라서 또 먹었어.
야, 보인다. 광어다.
이불 한 장 나왔다.
우와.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있어. 내 쪽으로 끌어요. 라인 이쪽으로 오고 낚싯줄 걸렸어요.
광어네, 광어. 자, 광어라도 낚읍시다.
와, 크네요.
아, 배에서 참다마 잡았습니다.
이야, 횟감인가요?
예?
횟감이에요?
예, 횟감으로 쓰기 아주 좋은 사이즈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준이는 이제
아니야. 네, 오늘 출조가 다른 데보다 좀 일찍 했거든요. 한 3시 반에 출항을 해가지고 다들 뭐 보통 뭐 집에서 출발하면 12시 전에 출발하였으니까 운전하고 오느라 지금 피곤도 하고 이 고기가 그래도 누가 한 마리라도 나오면 아 해서 이게 뭔가 좀 설레임 때문에라도 더 집중할 수 있는데 아예 다 전체적으로 안 나오다 보니까 아 지겹고 잠이 오네요. 일단은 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한번 기다려 봐야죠. 저도 이제 다시 가서 준비해 봐야겠습니다.
<laughs>
네, 빨리 화이팅!
화이팅!
누가 왔어? 가운데 왔어! 오!
감아봐요. 감아봐요. 쇼크리더가 안 들어와.
오! 광어네.
우와.
우와.
웬일이야?
이야. 무겁습니까?
네, 많이 무거워요.
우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왔다, 왔다, 왔다. 광어야? 저쪽에 왔어.
아니야. 작아.
아니, 장돔.
장대.
장돔.
장대.
가운데, 가운데.
아니네.
오.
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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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삼치.
삼치.
오, 삼치 왔다, 삼치. 오, 올해 첫 삼치다.
그러니까 봐봐, 이게 바다가 이상한 거야. 이 수온에 삼치가 나오면 안 돼. 말이 되냐고.
놔줄게요.
네.
졌다. 야.
라인 해도 되고 있어요? 네.
온 시선이 다 저기가 있어.
우와.
아이고.
왔다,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경준이 왔다. 바닥이네.
네. 예.
저기도 바닥이고.
네, 어초네, 어초. 자, 올려보세요. 다시 내려놓을게요.
형님, 라이벌과의 대결 어떻게 되어 계세요? 형님, 오늘 멤버 중에 라이벌 있다면?
네. 라이벌이요?
네.
아유, 라이벌 박재희 현재 지고 있어요.
<laughs> 몇 대 몇입니까?
1대0?
1대0.
입질도 한 번을 못 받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분위기 반전 될까요?
지금 물이 돈다 하니까 한번 해보죠 뭐. 타도 박재희!
<laughs> 화이팅!
치영이 사이즈 있겠다.
몇 자입니까?
한 4자, 5자 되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왔어! 치영이.
아, 잡는 사람만 잡는 것 같아요. 비결이 있습니까?
날려서 바닥에서 리트리브요.
날려서? 오케이. 우와.
올리시고요. 식사하고 하십시오. 뒤에 차려져 있습니다. 개인 도시락이니까.
고기는 잘 못 낚아도 밥은 꼭 먹어요.
수탁이 여기 있었어.
왜? 밥심으로, 밥심. <laughs> 화이팅!
역시 화이팅!
여기 요렇게 접어놨다가 내리는 거야.
두 마리도 안 바래. 한 마리만 잡아도 집에 갈 수 있어. 웃음꽃이 피었냐? <laughs> 여기는 울상인데? <laughs> 근데 째지 않고 투두둑거리기만 하는데? 고기가 째긴 쨘다. 내가 지금 자리도 뺐고 <laughs> 고기를 너무 못 잡아가지고 자리 뺐고 낚싯대 뺐고 뭐. 쬐꼬만 참돔인데 왜 이렇게 차? 너무 많이 풀러놓은 거 아니야 이거 주인? 근데 아까 걔보다는 작지는 않은데 그쪽 과야. 아휴, 골라도 골라도 참돔을 참. 나는 이거 참돔. 자, 붕어! <laughs> 또 붕어! 또 붕어! 작은 거 골라내기 선수. 붕어! 잘 보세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화장을 이렇게 진하게 하고 나와요.
아, 그러네요. 예쁘네요.
아이라인을 한번 보세요. 파란색 아이라인을 이렇게 그리고 나와요. 나 좀 봐주세요 하고. 아직 이빨도 다 안 나가지고 앞에 앞니가 없네요. <laughs>
그래도 35는 되니까 지금 알 뱄잖아. 한 번 딱 산란 한 애들이야.
얘네들은 이렇게 작다고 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참돔은 28에서 35 사이에 2년 정도 자란 아이들인데 그때부터 알을 가질 수 있어요. 성어예요, 걔네도. 그래갖고 뭐 이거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얘도 산란을 한번 한 거예요.
참담하네요, 그래도.
두 마리 나왔습니다.
경준아!
어? 누나 덩치에 맞는 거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원래 지금 사이즈가 이 정도의 사이즈가 나올 그 깊이라든지 꺼리가 아닌데 오늘 참 여러 가지로. 원래 이 작은 아이들은 연안 쪽에서 아직 좀 더 있다가 원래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른 어종들도 다 똑같아. 수온이 되게 많이 높아져가지고 고기가 이상하게 나와.
지금 이제 이 작은 애들이 이제 산란으로 후속타로 이제 들어오는 거죠.
아, 왔어. 얘는
향란아 또 왔어. 대박.
사이즈가 있어, 사이즈가.
대박.
갑자기 왜 안 치냐? 있어. 고기는 있는데
생타 하셨어요?
이건 생타예요. 생타는 왔어, 왔어. 아, 근데 사이즈가 어떻게 이렇게, 아, 얘는 조금 더 큽니다.
그래도 4자 후반이야, 4자 후반. 대박, 대박. 이야.
<laughs>
우와.
봐봐. 이런 애들이 수온이 안 맞는 애들이야. 색깔이 휙 뜨거잖아.
지금 색깔이 회색빛이 나잖아요.
이게 수온이 안 맞아.
감시색이네.
연하잖아.
분홍빛이 나야 되는데. 아, 오늘 여러 가지로 진짜. 아, 나 잘래.
이야. 아이, 한 마리 더 잡아요. 뭐 잠을 자, 잠을 자기.
깜짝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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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제 하나 왔네.
예, 올라와요. 서서히 올라오네요. 치고 나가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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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광어인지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아이, 툭툭 치고 나가더라고요.
차는 걸 보면 바로 아세요?
네, 조금 알 것 같아요.
아, 참돔은 어떻게 칩니까?
글쎄, 아직 참돔은 못 잡았습니다.
<laughs> 아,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군산 야미도항 새벽 03시에 나와서, 아, 그렇게 오다 보면은 항상 잠이 좀 부족하거든요. 아직 시간은, 오후 지금 3시가 됐는데 한 12시간 된 것 같은데 졸려요. <laughs> 참돔 낚시가 좀 약간 기다렸다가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안 가거나 이럴 때 중간중간에 지금 또 고기가 잘 안 나오고 이럴 때 졸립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날씨가 요즘에 어떻게 종잡을 수가 없어요. 볕은 되게 따뜻한데 지금도 찬바람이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항상 겉옷 따뜻하게 하나 가지고 다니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과는 생각보다 조금 좋지 않았지만 배 전체적으로 좀 많이 쏟아졌기 때문에 구경은 잘했습니다. <laughs> 참돔 낚시를 좀 약간 다른 낚시에 비해서 비중을 덜 주고 좀 안 했더니 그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를 참 잊어먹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분발해서 참돔 낚시를 몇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즐겁게 뻐니뻐니 화이팅!
한국낚시방송.